호날두가 팔 강 모로코전에서 충격패를 당한 후 국가대표 은퇴를 선언했습니다. 포르투갈과 모로코의 승리 확률은 각각 포르투갈 오십팔 퍼센트, 모로코 십칠 퍼센트, 승부차기 이십오 퍼센트였는데 모로코가 그 십칠 퍼센트의 확률을 뚫어내며 호날두를 좌절시켰습니다. 모로코는 전반 사십이 분 유세프 엔네시리 선수의 환상적인 헤더로 선취골을 만들었고 이 점수를 구십 분 내내 지키는 데에 성공하며 사 강에 진출했습니다. 호날두는 선발 라인업에도 들지 못하는 모습이었습니다. 호날두는 후반이 되어서야 교체로 투입되었지만 경기 내내 위협적인 모습을 전혀 보여주지 못했고 그나마 연장 일 분에 골키퍼와 일 대일 상황을 만들어냈지만 그마저도 골키퍼 정면으로 슈팅을 했습니다. 호날두는 경기가 끝나고 눈물을 흘리며 경기장을 빠져나갔습니다. 한편 호날두는 이번 월드컵을 끝으로 더 이상 국가대표팀에서 뛸 수 없게 되었습니다. 영국 매체 스포츠키다는 호날두는 선수 생활을 계속 이어갈 것이지만 카타르 월드컵을 마지막으로 국가대표에서 은퇴하기로 했다라고 전했습니다. 더욱 충격적인 것은 포르투갈 자국의 팬들조차 호날두의 은퇴를 간절히 바라고 있다는 것입니다. 포르투갈의 매체 아볼라는 지난 사 일 호날두의 대표팀 활약 지속 여부에 대한 투표를 실시했는데 이 투표에서 칠십 퍼센트의 인원이 호날두가 대표팀에서 은퇴해야 한다고 답했습니다. 호날두는 이번 월드컵 평점 육 점 삼칠 점을 기록하며 월드컵 워스트 십일에 선정되기도 하는 등 좋지 못한 성적을 보였습니다. 호날두는 실력적인 면도 문제이지만 대표팀 내에서도 끊임없는 불화설이 이어지면서 포르투갈 국민의 공분을 사게 된 것 같습니다. 결국 호날두는 월드컵 결승에 단 한 번도 오르지 못한 채 선수 생활을 은퇴하게 되었습니다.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이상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